전 아홀이고요.
전 로틀입니다.
로트라! 이것은 바로 전설의 아홀 칼리버인 것인가?
형아, 여기 아래 통로가 있어. 나 버튼 어디 있는지 찾아냈어. 따라와봐. 아래 통로가 있는데.
근데 로트라, 이 엑스칼리버는 뭐 하는 거야?
형아, 어서 내려와봐.
여기 아래로 내려가라 써있는데.
그래?
봐봐.
그렇구나. 형아, 여기 이제 들어가.
나나나나.
그러면 여기 버튼이 있어.
응, 찾았고요.
오, A, A.
A다. A, B, C, D, E, F, G.
내가 찾은 거거든, 저거.
뭐야?
뭐지?
L이랑 E도 찾아야 되나봐.
그러게.
뭐야? 로트라 여기 버튼이 있는데?
버튼?
응.
오.
이렇게 대놓고 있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로트리가 버튼 찾은 거거든.
이번 판은 내가 찾은 거거든.
형아, 내가 이거 그거 찾았으면 형아 여기까지 못 오고 형아의 실력도 못했거든.
버튼이다. 에? 로트리, 내가 먼저 발견.
뭐야, 뭐야, 어디 있는데? 있어, 있어?
롤롤롤.
어디, 어디, 어디?
이거 내가 예전에 라이벌에서 했었던 지형이잖아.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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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곳에 숨어 있는 거 아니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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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디, 어디, 어디?
찾았다. 로트리 등 뒤.
아니.
로트리 등 뒤.
찾을 때까지 멈출까?
<clears throat>
와, 형아가 찾아줬다. 좋아, 좋아, 좋아.
오호, 어떠냐 로트리?
로트리 없었으면 형아 여기까지 못 왔어.
하지만 내가 없었다면 로트리도 여기까지 못 왔지.
응. 따따따.
혹시 여기 버튼나무 있는 거 아니야?
버튼나무 또 있어, 버튼나무가.
찾았다. 찾았다. 로트리 등 뒤.
진짜, 진짜? 아니. 로트리. 형아 등, 나 진짜 찾았어.
응, 아니, 로트리겠지.
아, 진짜거든?
나 진짜 찾았어.
뭔데?
띠로리.
진짜잖아.
에헤.
나 진짜 이거, 찾았다. 뭐야?
어때, 로트라 쉽지? 제 고객님?
나 에러. 형아, 왜 형아가 먼저 가?
왜?
내가 형아 여기까지 오게 해줬는데.
그거랑 내가 지금이랑 뭔 상관인 것인가? 영화관이다.
형아, 알려주고 좀 같이 가.
이거 로트리 여기 있어?
아니, 좀, 위에?
위에.
형아 좀 알려주고 같이 가. 뭐야?
근데 이걸 어떻게 쓸 수가 있네?
오호? 오호라. 나는,
보내. 77레벨이 가지잖아.
150. 왜 안 되지?
107레벨 가지네. 아, 여기 검색해가지고 했던 거 가는 거였어. 아, 치사하게 여기 버튼 숨겨놨네.
어? 진짜? 어디, 어디?
이게 버튼인지 아닌지 완전 모르겠네.
진짜나.
이거 근데 지금 진짜 버튼 맞아?
왔다! 버튼 맞아!
로트리고 그래? 역시 내가 찾아줬.
형아가 먼저 와서 찾은 거거든?
나 지금 찾았는데?
좋아, 좋아, 좋아.
<clears throat> 로트리는 키추 좋아하니까 초록색 방 가.
오, 오.
난 여기 가야지.
오, 뭐야. 왜 문 안 열?
문 가진다.
그러게.
어, 로트라.
어! 형아 어디 있어?
뭔가 수상한 변기들이 있어.
알거든, 나.
휴지심에 왜? 어? 오징어 게임이 아니라 응, 영화관.
오징어 게임이야! 이건 유리다리인 줄.
로트리가 좋아하는 키추 혹시 키추 영화관 아니야?
여기서 아홀로틀 TV를 관람하는 거야.
로트리가 좋아하는 키추 영화관 아니야?
아니, 이거 아홀로틀 TV 영화 관람하는 데거든.
어머나 키추 키추. 로트리 저번에 계속 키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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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다녔어.
그건 키추가 그린 거거든.
로트리가 그랬죠.
아니야.
로트리가 요즘에 키추를 엄청 좋아해요.
큐티고거든.
오,
왜?
없다.
형아, 나 버튼 찾았어.
로트리 등지.
형아, 등대. 어디 있는지 멈출까?
아니,
왜?
달걀 찾았어.
오.
영화관 달걀 찾았어, 로트라.
영화관 달걀?
구석에 있다는 사실.
오. 구석에 있는 거. 오. 형아, 멈추자. 일단 멈추자.
싫어.
왜? 찾을 때까지 멈추자.
멈출 필요 없어.
아, 왜? 오래 걸리잖아.
로트리 승질쟁이.
오래 걸리잖아, 이거.
키추도 그럴 것 같아.
아니, 이거 오래 걸렸잖아. 그러니까 멈추자.
오, 찾았다.
진짜?
내 등 뒤에 있는 버튼으로 착각을 해.
아히, 멈추자, 그냥.
로트리 키추 성질이랑 똑같을 것 같아.
형아!
응.
나 버튼 찾았어.
여기 있다.
여기 있었는데.
여기 있다.
아, 나 아까 찾았으니까 이렇게 가면 되지. 좋아, 여기 또 영화관이네.
로트라.
어? 뭐, 여기 뭔가 그림이, 어? 형아! 여기 버튼 있어!
어디에?
여기, 여기.
야, 로트라 몰랐어?
형아, 여기 버튼 나라인데? 응.
로트라, 나 이런 거 알아. 버튼 잘못 누르면 그냥 폭파해버리는 거야.
형아, 이거 아닌데? 잘못 눌러도 안 되는데? 근데 뭐, 진짜 버튼은 뭐야?
계속 눌러봐야 돼.
진짜 버튼을 찾는 건가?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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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가?
근데 여기 완전 버튼 나라야.
진짜 버튼의 특징이 있지 않을까?
응? 그래? 다른 그림 찾기.
로트리 똥꼬.
이렇게 보면, 딱 형아 엉덩이네.
로트리 엉덩이거든? 나 1인칭으로 보고 있어.
오.
오호, 오, 1인층?
찍찍찍찍.
왜? 어디 있는 거야 대체?
어?
어?
아무거나 눌렀는데 갑자기 됐는데?
그래?
뭐지?
나도 됐어!
1인칭으로 가야겠다, 이 미로는.
오.
역시 미로는 1인칭이에요.
아니, 미로는,
아,
잠깐만.
여기 아니네.
오.
로트리는 키츄 좋아하니까 키츄도 분명 미로 잘 찾을 거야.
미로, 미로. 미로는 로트리.
길은 여기밖에 없고.
어디, 어디? 뭐야? 나, 오가. 오, 형아, 나 막혔어.
그래. 로트리. 여기서 갑자기 만나면
야, 여기, 나 여기 갇혔어.
막혔다. 로트리 키츄 좋아하니까 그런 거 아니야.
나 여기에 갇혔어. 어디 있는 거야, 버튼은?
그러니까 나 아직 버튼 못 찾았또.
아니, 버튼 어디 있는 거야?
근데 지금 360도 도는 건가?
어딨지, 어디? 오,
그냥 이렇게 가다 보면 나오지 않을까, 로트리?
그러게.
1인칭으로 가야지 나오나?
오호, 여기 길이 있구만. 한 바퀴 도네.
여긴가? 로트라 우리 헤어졌어.
형아다!
버튼이다.
버튼? 역시 형아를 따라가야 했어. 여기 어디야?
방사능?
이거 방사능?
오케이!
왜?
로트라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잘 보일 수 있다는 말씀.
호라!
오호로라!
근데 방사능은 밟기 싫어.
그러니까 로트리 밟으면 된다는 것.
오, 여기 버튼이 있을 거야. 이건가? 이 방사능에 있는 그 검은 게 버튼일 수도 있잖아.
방사능에 있는 거 아님? 그럼 티가 나야, 로트라.
꼼꼼히 살펴봐야겠어. 이게 버튼일 수도 있어.
찾은 것 같기도?
그래? 이거 특별하게 쓰러져 있어.
혹시
이게 버튼이 아니네.
여기 있나?
어딨지? 이게 바로 버튼이군. 탁, 탁. 아, 이거 버튼. 잠깐만, 이거 포탈 아니야? 뚜뚜뚜뚜뚜뚜뚜뚜.
잠깐만.
왜?
포탈.
포탈? 포탈이 왜?
포탈.
아, 왜?
포탈.
포탈이 뭐?
포탈 찾으면 돼.
엥?
입조 포탈 말고.
무슨 포탈?
바보 포탈 같은 녀석.
무슨 포탈?
로트리는 몰라도 돼.
힝, 로트리도 알고 싶다.
로트리 전기 찌리찌리 키추.
오! 로트리 전기 찌릿찌릿 되기 싫어.
로트리 키추잖아.
어디 있는지 멈추자.
로트리 키추.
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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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말 하지 말고 모여봐. 아니, 형아. 형아, 형. 형아, 우리 못 찾겠다, 그치? 여기 엄청 안 보인다.
여기 있는 거 아니야.
버튼을 찾아요. 다음 편에서 계속, 어?
찾았다. 통.
뭐야. <clears throat> 아유, 못 찾겠어. <laughs> 아홀로틀TV 여기까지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잠깐만, 구독, 좋아요도 버튼이잖아.
오.
꾹꾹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여기까지 아홀로틀TV 였습니다.
괜찮아.
끝.